정배우 미래여친 베리나 미래아들 신태일.
감사합니다. 정배우 미래여친 대린.
뭐라고? 오호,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네 미래 여친이 아니라 네 미래 마누라가 베리나가 될 것이야. 그리고 너는 쌍둥이 아들을 낳을 것이야. 그 두 명이 뭐다? 신태일, 김윤태. 알았어? 이것이 바로 네 인생이야. 딸내미 막둥이로 한 명 낳을 것이야. 누군지 알아? 양희원으로 낳을 것이야. 야, 여기서 저항을 한 번도 안 받고 쭉 올라가 버리네. 아, 이건 무조건 개상승각인데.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아줬어야 되거든. 사십 케이까지 그냥 쭉 올라가 버리네 그냥. 호재 악재 체크나 한번 해보자. 런던 하드포크 성공. 이더리움 일, 이 경감 자신감 생김. 하드포크는 블록체인 프로토콜이 어느 한 시점에서 급격하게 변경되는 것을 뜻한다. 블록체인이 두 갈래로 나뉜 것이다. 하드포크로 인해 신규 암호화폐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이는 암호화폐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친다. 하드포크는 그 내용에 따라 호재로 적용할 수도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 하드포크로 인해 새로운 암호화폐가 만들어지면 기존 체인 참여자들에게 코인 배당이 돌아간다는 점. 하드포크는 호재로 작용한다. 좋은 쪽으로 그래도 런던 하드포크가 성공을 했다, 뭐 이런 소리겠지. 돈나무 누님, 캐시우드 누님의 아크 인베스트는 칠십이만 주 이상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으며 누적 가치로는 천육백이십만 달러라고 합니다. 백팔십오억, 아크 인베스트가 백팔십억 정도로 이더리움 갖고 있나봐요. 호재가 계속 터지고 있구만. 오백십일 퍼센트 절대 팔면 안 되겠구만. 내가 이래서 이더리움도 같이 들어간 거거든. 델타 변이로 테이퍼링 일정 늦춰줄 수도. 그치? 방송 초반에 말한 게 요거잖아. 미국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되는 가운데 테이퍼링 일정이 늦춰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 신규 환자 증가가 경제활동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 이거는 주식시장하고 코인시장에서 보면은 호재라고 할 수가 있죠. 재난지원금이라든가 코로나 머니 이러면서 계속 돈을 뿌리고 있는데 뿌린 돈들이 어디로 가겠냐 이 말이야. 주식시장하고 코인시장에 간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테이퍼링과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에 대해서도 주식시장하고 코인시장이 많이 결정이 되는데 테이퍼링 늦춰진다는 거는 뭐 아직까지는 롱 잡아라 이런 얘기겠죠. 암호화폐 영향력 증가에 대한 아이엠에프의 경고, 비트코인과 같은 통화가 경제 안정에 대한 위협. 국제통화기금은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법적 통화 지위 여부에 대해 전세계 국가에 경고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암호화폐가 법정화폐로 널리 받아들여지면 경제 전반에 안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지적했다. 좀 안 좋은 소리를 했네요, 아이엠에프가. 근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나온 지가 뭐 십이 년, 십삼 년 이렇게 됐는데 잠깐 거품 꼈다가 떨어지고 팔천만 원 찍었다가 떨어지고 이렇게 하지만서도 어쨌든 결국에는 계속 오른다는 거야. 저는 이게 시간 문제지 비트코인은 무조건 일억, 이억 이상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중간에 뭐 조정 크게 받을 수도 있고 하지만 맨날 씨부레건 똑같은 악재만 터지잖아. 뭐에 대한 경고, 거래소 막겠습니다. 암호화폐는 위험합니다. 투자가 아닌 투기입니다. 염병을 하지만 십이 년 동안 어떻게 되냐고. 계속 올랐잖아. 잠깐 중간에 떨어지긴 했지만 망할 거면 진작에 망했다. 이런 같은 소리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씨비디씨 만들라고. 씨비디씨. 비트코인이 너무 올라가면 씨비디씨의 가치가 하락이 되고 달러의 가치가 하락이 될 수도 있고, 세력이나 좀 기관 입장, 정부 입장에서는 악재 터트린 다음에 지가 이때 살라고 국민들을 그냥 개돼지로 보는 거죠. 아프리카 개인 간 비트코인 거래 폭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개인 간 비트코인 거래량이 폭발했다. 사상 최고치 갱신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아, 금융 시스템의 미비로.
은행 계좌조차 못하고 그러면 비트코인 할 수밖에 없지 뭐. 고승범 금융위원장, 이번에 금융위원장이 바뀌었죠. 실버 성수에서 승범 고로 바뀌었는데 가상자산 규제 시간 많지 않아 심사숙고해 결정할 것. 금융감독원과 한몸처럼 움직이겠다고 협력을 강조하였다. 육 일 고 내정자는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나 내정 소감을 밝히며 이같이 말했다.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면서 이를 추진하겠다고 말했다. 금융시장 안정에 대응하면서 가계부채 관리를 철저히 할 것이라며 가계부채 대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효과성을 더 높일 수 있는 방안이 뭔지 계속 설명하겠다. 중요한 이슈고 시간이 많지 않다며 여러 방안에 대해 심사숙고해 결정할 것. 내정자 재산은 압구정 아파트 오십억. 공무원이 이렇게 오십억을 모을 수가 있나 이거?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하단 말이야. 이런 거 봐줘야 돼. 팔 년 전 기고의 가상화폐는 투자상품, 업계 기대 반 걱정 반. 금융위가 가상자산을 금융권으로 인정하지 않고 거리두기로 하고 있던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 실버 성수하고 뭐 별다를 거는 없을 거다. 그런 말이네요. 이런 이슈를 꼭 체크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코인 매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무조건 필수적인 부분이죠. 구월은 너무 빠른 거 아닌가? 다음 달이면 거래소 다 뒤진다는 건데. 이유 비트코인 주식 이티에프 첫 승인. 이티에프가 드디어 승인이 됐네요. 첫 승인 나왔나 봅니다. 오늘이죠. 유럽 규제 당국이 프랑스 펀드의 비트코인 관련 이티에프를 승인했다고 외신들이 오 일 보도했다. 프랑스 파리에 본사를 둔 멜라니온 캐피탈은 유럽 전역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관련 주식을 추적하는 이티에프 출시를 승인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거나 보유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아니다. 비트코인 주식 이티에프로는 이유에서 첫 승인을 받았다. 중국 쪽이 좋게 본다면은 바로 일억, 일억 찍는 건데 중국 애들이 너무 나가버리니까. 원래 중국 시장하고 미국 시장이 제일 크잖아요. 이더리움 이 점 영, 비트코인 능가하는 다양한 이유. 싱가포르 가상자산 거래소 첫 허가, 호주의 인디펜던트 리저브 첫 허가받아 백여 곳 허가 대기 중. 중국 단속으로 싱가포르 관심 높아져. 야놀자 밀크코인, 디아스트코인 등 숙박 결제 이용. 외국은 이미 보편화. 비트코인, 도지코인 등 주로 쓰여. 그렇긴 하더라고. 비트코인하고 뭐 도지코인으로 햄버거 사먹고 피자 사먹고 뭐 그런 거 하더라. 밀크코인 한번 볼까? 밀크코인 어떻게 되는지. 요걸로 뭐 그렇게 올리진 않았네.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 선물 기반 비트코인 이티에프 열려있다. 시장 환영과 우려 엇갈려. 레버리지를 좀 낮췄으면 좋겠어. 아예 도박 느낌이 드니까. 아이폰 사용자 비자 마스터 지플카드로 암호화폐 구입 가능. 이거는 어거지로 그냥 호재를 갖다 뿌리는 느낌인데 악재가 뭐 거의 없죠. 제이피 모건이 사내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했습니다. 실버 성수가 사퇴하고 새로운 <laughs> 위원장 고투더 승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위원이 내정되었습니다. 실버 성수가 먼저 그만두겠다고 해서 금융위원장 교체. 왜 실버 성수가 갑자기 그만두겠다고 했을까? 욕을 뒤지게 먹어서일까? 아니면은 민주당에서 잘라버린 거 아닌가? 어른이 알려줘야 된다. 이럴 때 언제가 말이야. 카르다노 창시자 이 인프라법 통과 시 암호화폐 산업에 큰 타격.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에 따르면 칠 일 미국 상원의원회에서 암호화폐 과세안이 포함된 인프라법 통과에 대한 투표가 진행될 예정인 가운데 찰스 호스킨슨 카르다노 창시자가 자신의 트위터 채널을 통해 인프라법이 통과되면 암호화폐 산업에 심각한 피해를 야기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미국 인프라법 개정안, 암호화폐 기업 과세 대상 축소, 채굴자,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은 포함 안 될 수도. 세금 쪽에 대한 이야기구만. 인프라법 개정안에서 세금 징수의 대상인 브로커의 범위가 이전보다 좁게 조정되었습니다. 사업주와 브로커로 취급되도록 명시됐습니다. 납세 범위를 늘렸구만. 옐런 재무장관은 상원 의원들과의 만남을 통해 암호화폐 기업의 세금 징수액을 강화함으로써 미국 경제의 기반 강화를 도모하는 인프라 법안. 전체적으로 인프라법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에 악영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를 옐런이 반대했다. 워싱턴 포스트, 옐런 재무장관 암호화폐 개혁 약화 움직임 반대. 그래도 재무장관이 우리 편이라서 좋구만. 옐런은 원래 좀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았었나? 옐망구 얼굴만 보이면 숏치면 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갑자기 왜 이래 포지션이? 롱 잡았나 이누님? 암호화폐 거래소 짐맥스 비자와 파트너십 체결. 우리는 암호화폐 결제 지원 카드 발급사가 되기 위해 규제 당국을 설득하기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고 말했다. 캄보디아 디지털 화폐 바콩 국경 간 거래 연구. 런던 하드포크 이후 이더리움 옵션 거래량 급증. 하드포크 이슈로 여기서 요만큼 또 올랐구만. 인프라법에 대해서 계속 뉴스가 뜨고 있네요. 인프라법이 만약에 통과되면은 지금 롱 잡고 계신 분들은 익절하면 되겠고, 포지션 없는 분들은 숏 잠깐 쳤다가 슬슬 빠졌다 싶으면 또 익절하면 되겠고. 최근 비트코인 이슈들을 쫙 이렇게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뉴스 계속 살펴보기도 힘들고 호재 악재 체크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저는 뭐 그냥 이렇게 방송하면서 호재 악재 체크를 하고 실시간으로 어떤 뉴스들이 나왔나 중요한 뉴스들 이런 것들 좀 설명해드리고 같이 좀 읽어보는 시간. 제가 또 이슈 유튜버를 사 년 정도 했잖아요. 자연스럽게 이어가지 않을까 이런 것들 자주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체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편집 영상이나 생방송으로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수익률이 일억 천을 찍었네요. 호재 악재 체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